자, 여기는 이 번 홀 그린, 이 번 홀 그린입니다.
자, 네 번째. 어, 나갔어?
엄마는 오비를 했고요. 나이스, 네타.
네타 마무리.
삼촌 네타.
네타 마무리. 아하.
아이고.
아, 우리 꼭 망가지네.
일곱 타야? 그러면?
일곱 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좀, 이거 좀.
이글 삼촌 거. 엄마, 수호천 선생님 치십니다.
세 타. 세 타.
오, 나이스.
세 타 마무리.
세다. 너무 안 세나?
좋았어.
자, 삼촌이 홀인원을 한번 할 기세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어, 어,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오 번 A 오 번 홀 구십 미터 파포입니다.
아이, 잘못 쳤어. 잘못 쳤어, 잘못 쳤어. 에이.
청라이글 삼촌 일 번 타자 청라이글 삼촌 잘 못 쳤다고 하십니다. 자, 이 번 타자 수호천사님,
임팩트 덜 들어갔어.
수호천사 엄마. 자, 잘 치세요.
어, 이거 좋다, 이거.
잘 갔습니다.
아, 약했어.
예, 예.
아, 약했어, 약했어.
안 약했어요. 딱 잘 쳤어요.
아, 난 오버되게 치려고 그랬는데.
막 마지막 콜입니다. 이제 끝날 시간이 다 되었다고 합니다. 자, 출발!
자, 맞고 나오고, 어, 안 맞으면 좋다. 이거 좋다.
자, 두 번째 샷.
아, 너무 왼쪽 봤다. 아, 너무 왼쪽 봤어.
아이고, 너무 왼쪽을 마셨네. 너무 왼쪽을 보시죠. 청라이글 삼촌. 자, 우리 수업 선생님 잘 해주세요. 두 번째 샷. 들어가야죠, 대한이.
에이씨.
자, 둘 다 떨어졌고요.
이렇게 살짝 쳤는데도 안 되네.
델타.
자, 둘 다 세타.
어,
오, 이러면 동타야?
세요, 세.
이러면 동타가 되겠네요.
이러면 동타야.
자, 우리, 우리 엄마.
네타.
삼촌 네타.
네타.
이글 삼촌 네타. 우리 수업 선생님도 네타.
세게 쳐서 해야 돼. 세게 쳐서 해야 돼. 내가.
그러게.
조금 내려오고 쳐야 돼.
동타야.
네타.
삼촌이 다 사는 거야, 이러면.
자, 오늘, 오늘의 커피와 밥은 청라이글 삼촌이 사시겠습니다.